준비.
점프 보라는 two shot인데.
감독님 이거 3대1.
뒤통수 조심해.
여기 있어도 돼, 농구는.
뒤통수 조심해.
준비.
농구는 이렇게 있어도 돼.
준비.
농구는 이렇게 있어도 돼.
경환이 형 오른쪽에 있어. 네, 쏘. 네, 쏘. 네, 쏘.
아우, 들어갈 뻔했다. 한 골 들어갈 뻔했다. 아우. 아우. 자,
얘 있기 아니면 나가기.
흰색은 다 된대.
흰색. 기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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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나.
슛을 쏘라고 그래.
오케이, 됐어.
그렇지. 슛을 쏘라고 그래.
오케이, 됐어.
그렇지.
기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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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나.
슛을 쏘라고 그래.
오케이, 됐어.
그렇지.
와, 들어갔어. 한다.
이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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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자, 자, 자.
너무 골대 다 잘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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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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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잠깐만. 아, 너무하네, 진짜. 아, 너무하네, 진짜.
다시, 다시.
오, 나이스 터치, 터치, 터치.
터치아웃. 하승진 또 진심으로 하네.
야, 스포츠 진심이지?
아, 너무하네, 진짜.
좋아, 좋아.
잠깐만.
오, 나이스 터치, 터치, 터치.
뒤통수 조심해라. 가려서 안 보였어. 뭐 했는지.
스포츠 진심이지?
와, 승진아 진짜 너무 크다. 와, 승진아 진짜 너무 크다. 뒤통수 조심해라.
자, 자, 자.
나가!
자, 자, 자.
영진아! 영진아!
야, 이거.
야, 우리 왜 그래?
와, 지금 못하겠다, 저기 있으니까.
자, 지금처럼 리바운드 잡으면 한 명 속고.
한 명 바로 뛰어갈게.
자.
아니, 승진이. 이게 안 돼, 이게. 애가 너무, 나, 야, 씨.
가, 가, 이거 가.
야, 뒤통수 조심해라.
절로, 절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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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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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다 걸려, 다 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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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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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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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 받아.
내가
아니, 왜 이렇게 잘 받아?
상민이 좋았어. 됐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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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 받아. 아니, 왜 이렇게 잘 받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다 클린이야, 그냥.
아니, 뭐 이렇게 잘해?
오케이.
나 안 했어. 네가 나왔어.
터치, 터치, 터치. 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심판 안 불었어.
나 안 했어.
심판이 안 불면 진행이에요.
쳤는데 되게 아프긴 한데.
슛, 슛.
슛하래, 슛하래.
너무 높다, 씨.
야!
너무 높다, 씨.
경환이 그 다 가면 되네. 야,
아니, 야, 우리 팀에 슛이 없어.
경환이 그 다 가면 되네. 야,
아니, 야, 우리 팀에 슛이 없어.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너무 잘 들어가.
요한아, 저 앞에 가 있어.
우리 팀에 슛이 없어.
승진이가 너무 여기.
자, 그렇지. 자, 그렇지.
이렇게 하고 밟았어.
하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지역방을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가, 붙지 말고.
저. 그렇지, 영철이.
아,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나한테 준 거야?
밀지 마라, 밀지 마라.
나한테 준 거야?
밟았어, 일로 와.
안 해, 안 해, 안 해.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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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상민이, 상민이, 빨리. 상민이, 상민이. 상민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디펜스. 아이, 화이팅, 아이, 화이팅!
가자! 가자!
와.
야, 큰 반치 마.
와!
나이스 수비.
야, 큰 반치 마.
와!
나이스 수비.
와, 승 잘한다.
하여튼 김영철 진심에 진해.
됐다.
그렇지. 오케이. 우리 깔끔해, 우리는.
아, 오케이. 신동 어떻게?
요한아 못 들어오니까. 경훈아 일단 던져. 그냥 내가 다 잡아줄게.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다 잡아줄게. 던져, 던져, 던져.
뭐야, 그냥 던지기만 하라고.
아니, 뭐야?
경훈아 일단 던져. 그냥 내가 다 잡아줄게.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뭐야, 그냥 던지기만 하라고.
아니, 뭐야?
야,
다 던져 그냥.
야, 눈 감고 들었는데.
야, 수비 딱 하나만 돼, 수비 하나만.
줘, 줘.
야, 이게.
와!
야, 던져. 야, 우리가 뛰지 않아. 우리가 뛰지 않게. 야, 너 워킹 아니야? 우리가 뛰지 않아. 에이, 막 집어 던지냐.
던져! 아! 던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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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위로, 위로. 아!
리바운드.
그렇지.
이길 수가 없는데?
여기서 저 안에 여기 못 들어오거든. 못 들어오니까 여기가 공중으로만 던져줘.
그렇지, 리바운드 잡으면 던져도 되겠는데?
그러면 막 어떻게든 잡으면 되니까.
진짜 잘한다.
뭘 마셔, 뭘.
내가 나갈까?
바꿔, 바꿔.
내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동이랑 바꿔봐.
그래. 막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 한 명이.
빨리.
휘짓고 다녀야 돼, 한 명이.
아니, 받아 그냥 백보드로.
어렵네.
아니 백보드로.
백보드로 받지 말고 그냥 그걸로 받아야 돼.
그냥 받아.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다 들어가. 승진이 가랑이로 빠져나가야지.
아 근데 저 앞에 하승진이 서 있었어.
형 던져봐요, 던져봐.
뭘 넘기질 못해.
8대 7까지 갑시다.
자, 가시죠.
갑시다. 자, 가.
작은 애는 작은 애가 맞는다. 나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자, 네가 작은 애 막아야 된다.
둘, 셋.
안 먹지 마. 안 먹지 마.
던져, 던져, 던져.
아이씨.
던져, 던져.
아이씨. 헤이.
이 테크닉 파울, 테크닉 파울.
저쪽에 실수하면 계속 쳐. 미안합니다.
괜찮, 괜찮.
됐어, 싸, 싸. 싸, 싸. 승진아, 나이.
파울.
공이 나왔어.
아니야. 이거는 수근이 잡으려고 했는데 밀었어.
입 나갔다, 입 나갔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근이하고 호동이 시간 좀 주자. 둘 씨름
고무공인데 괜찮아?
잘했어.
아니, 공 나올 때 잡은 건데.
그러니까 네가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밀었어 나를.
아니 누가 밀어 혼자 넘어졌는데. 괜찮아, 괜찮아.
자, 갑시다.
울지 마, 울지 마. 코 괜찮아, 코 괜찮아.
오케이, I don't cry.
오케이.
I don't cry.
됐어. 아.
싸움 좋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그게 영상이 재밌니? 우리가 늘 진짜 싸워, 싸워, 싸워. 공주 던져봐. 그렇지. 던져봐 한번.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미쳤나 봐.
뭐야? 아니 무슨 재능이야 저게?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잖아.
대박인데 이거?
우리 가만히 있잖아.
진짜 잘한다.
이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패턴, 야, 우리 패턴이 깔끔하네.
중으로 슛, 중으로 슛, 중으로 슛.
좋아. 좋아.
와, 우리.
우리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오케이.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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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요한이.
됐다.
그렇지.
안 돼.
막아, 막아.
던져, 던져. 위로 던져.
반대로 동, 반대로 동, 동, 반대로 동.
던져, 던져.
슛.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작전이 좋잖아.
이거 이상한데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altending, goaltending 그럼.
야, 승진 내가 맡을게 걱정하지 마. 너 나가. 슛.
됐어. 그냥 던져, 그냥 던져. 그냥 던져, 그냥 던져. 됐어. 그냥 던져. 됐어.
야, 이렇게 잘한다고?
나가. 됐어. 그냥 던져, 그냥 던져. 됐어.
됐어. 야, 이렇게 잘한다고?